오늘 함께 보실 말씀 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 읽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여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일러라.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렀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예수님이 산에서 제자를 부르신 후에 다시 내려가 집에 들어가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가버나움에서 주로 묵으셨던 곳이 베드로, 안드레의 가정이었던 것을 미루어 볼 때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 식사를 하시고 또 휴식을 취하시려고 하였으나 여기 보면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하고 고침받기를 원하는 상황들 가운데 오늘은 예수님의 친족들이 예수님을 붙들러 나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미쳤다라는 소식을 듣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또 그 상황이 이해가 되는 것은 예수님은 장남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왜 공생애 이전까지 기록이 없을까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성경학자들이 그 아버지 요셉이 일찍 죽게 돼서 어머니를 부양하며 동생들이 더 이상, 즉 가족에 대해서 본인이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는 때, 좀 자유로울 수 있는 때가 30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자신의 육신의 어머니와 가족에 대한 도의적인 책임을 다하시고 공생애를 시작한 것이다 라고 미루어 볼 때 목수였던 사람이 갑자기 선지자의 역할을 한다. 그런데 사실 거기에 정말 미친 사람의 일이었으면 능력이 드러나지 않아야 되는데 오늘 보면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들을 내쫓았다라고 마가복음에서는 계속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이 악의적으로 항상 선한 일에는요, 참 안타까운 게 선한 그 의도대로 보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또 심지어 조금 안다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상처를 주지도 않고요. 그렇게 속상할 일이 별로 없어요. 근데 좀 안다는 사람들은요, 안다는 것 때문에 자꾸 판단하고 자기가 옳다라고. 이야기라는 게 참 희한한 게 말을 하다 보면 자기가 옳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 이야기를 덧붙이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거랑 연결시키기도 하고 스스로 그 정말 사탄이 주장하는 일 같아요. 거룩하지 못한 말들을 뱉을 때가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 예수님 시대도 동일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 그랬는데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떻겠습니까? 예수님께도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가족들이 걱정이 된 겁니다. 정말로 정신이 나간 건 아닌가? 무슨 일이지? 라고 해서 보면 친족들이 찾으러 왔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친족들만 찾아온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부터 파견된 이 바리새인들이 오는데요. 이 예루살렘이라는 지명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가에게 예루살렘이라는 도시 이미지가 어땠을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연합하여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당모의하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거룩한 곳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 또 자신들의 기득권, 자신들이 앞서서 가지고 있었던 권리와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핍박하던 사람들이 모였던 것이 바로 예루살렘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으로부터 한 무리의 바리새인들이 도착합니다. 즉 오늘 말씀의 상황들을 보면 그 앞의 상황들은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보여주신 신적인 권위, 하나님이 정말 이 땅을 사랑하셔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펼치시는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지만 사람들이 그 일들을 모두 좋게 해석하지는 않았다는 것을 오늘 3장 후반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 나쁜 일을 하신 적이 없어요. 죄사함을 명하시고 또 그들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귀신들을 내어쫓으십니다. 나가는 귀신들마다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해서 예수님이 그것을 드러내놓고 알리지 못하도록 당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바리새인들의 해석에는 바알세불이 집혔다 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벨제불 혹은 바알제불이라고 알려있는 바알세불은 파리의 왕이라는 이름에도 불리기도 하고요. 하여튼 사탄을 그 지옥의 어떤 악마들을 묘사하는 어떤 세력, 교회 전승, 성경에 나오는 것은 아니고 히브리 전승에 나오는 그런 악마의 이름이었어요. 악마의 왕이 한마디로 악마의 왕이니까 그 귀신들을 쫓아낼 수 있었다. 이런 논리를 펼치는 것이죠. 이게 참 안타까운 게 객관적인 상황에서 열기가 식은 상태에서 보면 절대 말이 되지 않는 상황인데 어떤 미움과 증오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는 갖다 붙이는 거예요. 이거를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laughs> 알 수가 없죠. 하지만 당한 사람에게는 정말로 참 속상한 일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찾아온 서기관들이 아마도 예수님에게 여기 기록에서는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귀신의 왕이라고 말하거나 그러지 않았지만 그들이 찾아와 살펴보는 그 행태, 모습들을 보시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비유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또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것이 올바로 설 수 있겠는가? 내가 귀신의 왕이라고 한다면 귀신들을 독려해서 내 세력으로 만들어야지 그들을 쫓아내고 그 귀신에 사로잡혀서 비참한 인생을 살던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 맞는 이야기인가 생각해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너무나 상식적인 거예요. 근데 사람이 이 분노의 열기에 사로잡히면 상식적인 얘기들이 통하지가 않습니다. 꽉 막힌 담과 같아요. 저 안타까운 것은 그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만일 나와 이전에 좋은 관계에 있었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더 속상한 일이 되겠죠. 그래서 스스로 분쟁하면 망한다. 그러니 나는 어떻게 너희들이 볼 때 내가 귀신의 왕이면 스스로 분쟁하기 이 땅에 왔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들의 논리를 이 비유 한마디로 다 깨십니다. 그리고 하나 경고를 하시죠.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는 일을 만일 너희가 모욕하는 일이면 그것은 용서받을 수가 없다. 그렇습니다. 사람에게 어떤 모욕을 하든 예수님 용서받을 수 있다고 얘기하셨어요. 왜냐하면 그 모욕을 받은 사람이 용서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만약에 저희 아이가 저한테 와서 막 아빠 바보야 라고 한다고 제가 막 상처받거나 아파하거나 모욕감을 느끼지 않아요. 몰라서 그러는 거니까. 이제 용서해 주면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에 대해서 말하자면 정말 이 전에 히브리 문헌이나 중동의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보면 사탄을 지칭할 때 이런 표현을 써요. 바람에 속삭이는 소리라는 표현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바람에 속삭이는 소리는 뭐냐면 지나가면서 싹 듣고 지나가요. 근데 뭘 남기냐? 마음의 의심이나 마음에 경건하지 못한 생각들을 남겨요. 그건 죄의 유혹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흔히 말하는 우리가 말로 벌어지는 여러 갈등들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사탄은 부추긴다는 거예요. 그 실체가 없지만 귓속에 귓가에 맴도는 바람소리처럼 부추겨서 실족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실망하고 교회를 떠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소문인데, 이 소문이라는 게 실체가 있습니까? 거기에 자꾸 살이 붙어요. 자기의 해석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사실 어떤 사건은 하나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은 이런 해석을 덧붙이고 저 사람은 저런 해석을 덧붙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실체가 없는 퍼즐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대? 아, 그래서 이랬나 봐. 라면서 자기들 어떤 추측으로 인해서 보이지 않는 그런 어떤 실체가 없는 그런 것들이 등장하고는 합니다. 그러니 그 모습을 객관적인 상황으로 지켜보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될까요? 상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도 안 되는 집단적인 관계 때문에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나게 되는 일도 발생하곤 합니다. 또 오늘 보면 예수님의 사역이 항상 평탄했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가족이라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힘들게 합니다. 어떻게든 예수님 데려가려고 주위를 맴돌면서 계속해서 예수님 어떻게 데려가지? 아유, 저 친구 왜 저래? 이러면서 자기들은 걱정한다고 말하지만 예수님의 사역을 막아서고, 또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배웠다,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정통하다 말하고 하면서 오늘 예수님을 반대하는 근거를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참 마음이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제자들을 세워서 이 사역을 이제 더 체계적이고 힘있게 하시려고 그러는데 그 순간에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가장 자기에 가깝다는 사람들, 또 혹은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 와서 핍박하는 상황이 된 거죠. 좋은 의도로 우리가 뭔가 시작한다고 해서 항상 <laughs> 평탄한 것은 아닙니다. 저는 정말로 간절히 기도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정말 우리 성도들이 축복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개척교회 시작하면서 거기 동참하신 분들에게 어떤 안 좋은 일들이 생긴다? 거기 해석이 덧붙겠죠. 오빠, 거기 가서 그래. 말도 안 되는 거 무당이나 하는 짓이죠. 거기 가서 그래. 누가 그렇게 말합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잘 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번에 권호형제 다쳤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속상했어요. 하나님, 더 잘 돼야 되는데 자꾸 다치고 아프면 안 되는데 왜 이럴까요? 이러면서 마음이 참 속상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단순히 그런 현상에 붙들리지 않을 거라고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로 이 연단의 시간들 이후에 우리가 세워가는 이 터전을 터다지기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터다지기가 잘 끝나면 정말 반석 위에 세워지는 교회가 되겠다라는 오히려 도전을 느끼면서 더 기도해야겠다. 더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겠다. 그리고 정말로 이곳은 복된 자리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화도 났지만 또 위로를 얻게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일이다. 우리가 심리학을 보면요, 선택적 수용이란 말이 나와요. 취사선택이라는 게 나와요. 사람들이 뭘 이야기할 때 거기서 한 단어라든지 하나에 꽂히면 마치 그 전부가 옳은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노스트라다무스라는 사람의 예언이에요. 뭐 예전에 나타나서 인류의 종말에 대해서 예언했다라고 나오면서 이렇게 얘기해서 한참 20세기 말에 유행했지 않습니까? 그 예언이 다 맞다. 뭐 9.11 테러, 비행기 하늘에서 뭐가 떨어지고 이제 망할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고 지금 4년, 5년째가 되는데 망했습니까? 망하지 않았습니다. 뭐냐면 수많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이것 봐. 이게 똑같은데? 라고 하면 사람은 그 전부를 믿어버리는 연약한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10가지 사건이 있으면 7가지가 다른데 맞는 3가지 때문에 사람들은 7가지 틀린 걸 무시한다라는 거예요. 그 선택적 수용이라고 합니다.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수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그러는데 사람들은 자신들이 받아들이고 싶은 것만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가족들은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가지 않고 이제 어머니 마리아까지 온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그 가족들이 밖에 있는데 예수님은 신경도 쓰지 않으세요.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여기서 미루어 보면 예수님에게 남동생과 여동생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특별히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갑자기 저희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야고보. 야고보는 초대교회 가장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사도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 수장이 됩니다. 이렇게 어머니가 찾아왔는데 우리가 한 가지 의아한 거, 이해가 되지 않는 거는 마리아의 태도예요. 마리아가 예수님 잉태하실 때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사가랴의 아내를, 자기 사촌이었던 사가랴 아내를 통해서 축복을 받았어요. 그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나고요. 또 동방의 박사들이 와서 경배했고 목동들이 와서 경배했습니다. 정말로 놀라운 일이죠. 그러면서 그 예언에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의 가장 중심적인 내용이 뭡니까? 너의 아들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복된 소식으로 보내나이다. 또 예수님이 성장하시면서 예수님을 잠깐 잃어버렸던 적이 있죠. 성전에 남아서 제사장들하고 말씀에 대해서 토론하는 걸 보면서 분명히 예수님의 성장 과정에 남다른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탄생에도 정말 놀라운 은혜들, 정말 메시아라고 느껴질 수 있는 상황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왜 사람들이 예수님 미쳤다고 하니까 따라 나와서 자기 아들을 만류하러 왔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주석에서도 비슷한데요. 마리아가 천사가 나타났다든지 사람들이 와서 경배한 이 사건을 개인적인 일로 받아들여요.
우리 아이가 잘 될 거야. 근데 마리아의 아들로서 잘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실 때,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가지신 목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한 가정을 잘 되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었어요. 한 가정의 아들로서 혹은 한 나라의 왕으로서 잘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온 세계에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금 문 밖에 있는 저 무리가 나의 가족이 아니라 누구든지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가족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거는 공생애에 대한 완전한 선포고요. 분명 인간적인 마음, 예수님 인성도 가지셨기 때문에 찾아온 어머니나 동생들, 여동생들, 주석학자들이 말하는 대로 가족이, 아버지를 여인 가족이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을 때까지 돌봤다고 한다면 예수님에게는요, 큰형이자 아버지 같은 마음 분명히 있으셨을 거예요. 동생들을 보면서 태어나 자라는 동생들에게 어떤 마음 품으셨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예수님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냐? 예수님의 우선순위는 무엇이었느냐? 지난날에 내가 속해 있었던 가정이 아니라 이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공생애 그 자체였다라는 것을 이 말씀과 선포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참 이게 우리의 딜레마가 되기도 합니다. 교회를 열심히 하거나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은데 하다 보면 가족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또 내가 이게 맞나 싶을 정도의 일들이 있습니다. 저도 돌이켜보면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야속했습니다. 야속했던 부분이 뭐냐면 예전에 금요기도를 정말 철야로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한 번은 끝까지 자지 않고 어머니 기다렸던 적이 있어요. 근데 한 3시, 3시 반쯤 끝나서 오시더라고요. 뭐 어떤 교회들마다 다르지만 어떤 교회는 중간에 막 국수도 삶아 먹고 그랬다고 해요. 근데 그 철야를 8시, 10시쯤 가시면 3시에 오시는 어머니. 근데 자다가 깨서 엄마가 없다는 사실 때문에 이제 아버지는 출장이 잦으시니까 집에 안 계실 때는. 그러면 그때 저를 제일 무섭게 했던 거는 소리였어요. 집 밖에서 들리는 소리, 시계 소리 이런 것들. 그러면 잠들지 못하고 어머니 오실 때까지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방법은 딱 하나였습니다. 텔레비전을 틀면 띠 하고 화면 조정 시간만 나오잖아요. 딱 하나가 나왔습니다. 주한미군 방송이었어요. AFK 틀어놓고 모르는 영화 샬라샬라샬라 하는 거 막 들으면서 어머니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시간에 보통 하는 게 진짜 오래된 영화 아니면 미국 뉴스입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막 졸면서 보면서 엄마 언제 오지, 엄마 언제 오지. 저는 이제 성장하면서 약간 어머니에 대한 분리불안 같은 게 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어머니 안 보이면 항상 걱정이 되고, 심지어 외가가 이제 홍성, 충남 홍성이라는 곳이었는데, 예전에는 기차, 장항선이라는 기차를 타고 내려가면 천안에서 굉장히 오래 거기가 이렇게 갈라지는, 저는 뭐 그런 것도 몰랐습니다. 근데 이 천안에 가면 가락국수를 여기에서 승강장에서 팔았어요. 그 어머니 저희 그러니까 시간이 딱 기차를 타고 1시간 반, 1시간 정도 넘으면 이제 천안에 도착하니까 그 가락국수를 사러 가세요. 맛은 있어서 저희 국수 먹고 싶대로 말하지만 그다음부터 저희는 어떻게 하면 여동생이랑 저랑 차량에 붙어서 우리 엄마 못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지켜보고 있어요. 늘 불안했습니다. 어머니가 안 보일 때마다. 왜냐면 그런 거예요. 우리 엄마 교회 가면 잘 안 나타나. 이런 게 마음속에 있었던 거죠. 그런데 감사한 건 무엇이냐면 저도 똑같이 살고 있다라는 거. 네, 그러면서 만약에 어머니가 그냥 가족만 돌보고 좋은 엄마로서 하셨으면 뭐 자녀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기로 이렇게 결단하는 일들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두려운 마음 인간적으로 보면 이게 맞는 것 같고 교육학적으로 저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지만 하나님한테 다 맡길 때는 하나님 책임지신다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동생들이 어떻게 됩니까? 초대교회에서 힘쓰고 애쓰는 사람들이 되고요. 마리아는 옆 동네 캐톨릭에 가면 어떤 수호성인보다 거의 뭐 하나님의 제4격 같은 역할을 막 부여하지 않습니까? 여자 이름 중에 가장 복된 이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캐톨릭에서. 그 인생을 돌이켜볼 때 살아가는 나날 동안 이해가 되지 않는 순간들이 있지만 결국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존귀한 이름들로 삼으셨다라는 걸 기억해 볼 때 예수님이 공생애를 선택하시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자가 내 가족이다 하셨던 말씀. 즉 정말로 인간적인 마음 한켠에는 아쉬움과 연민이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더 우선으로 삼아 하셨다라는 것을 이 모습을 통해 이제 모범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어제 성경 공부하면서 모세 얘기를 했지만 이끄는 사람에게는 다소 희생하면서 먼저 하나님의 일을 선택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선택할 때 하나님 책임지신다라는 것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 보면서 우리 내용 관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친족들과 서기관들은 각각 예수님이 어떤 상태라고 여깁니까? 미쳤다고 여겼죠. 네, 제정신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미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2번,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의 비방에 어떤 비유로 답하시며 그들이 무슨 죄를 지었다고 말씀하십니까? 네, 나라와 가정에 대해서 분쟁하면 망한다라고 비유하셨고요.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예수님께서는 왜 성령을 모독하는 자가 영원히 죄사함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사람에게 짓는 죄는 개인적인 사이에서 벌어진 일이 되지만 하나님께 짓는 죄는 하나님이 그 죄를 영원히 책임을 물으신다라는 것이죠. 네.
자, 어둠에 이제 느낀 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의 세력인 사탄을 멸하시기 위해 더 강한 성령의 힘으로 이 땅의 영혼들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저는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자들까지 사랑하시고. 네. 결국에 예수님의 공생애를 가족들조차도 이해하지 못했지만 다 사랑하셨다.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만, 나를 따르는 사람만, 나를 칭찬하는 사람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까지도 사랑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아, 실로 정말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구나, 구원자로 오셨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어떤 뭐 국가적인 위기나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사람들이 주로 이제 주인공이 뭐 경찰이나 소방관 이런 역할로 나올 때 막 그들을 비난하는 장면이 나와요. 도대체 니들이 세금 받고 하는 일이 뭐냐. 그런데 그 항상 주인공들 보면 그런 사람들까지도 자신들이 법의 테두리에서 뭐 지켜야 된다 이런 어떤 사명에 대해서 얘기할 때 믿지 않는 사람들도 사명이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믿는 우리에게는 사명이라는 것이 더 중요하고 큰 의미로 다가오리라고 믿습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믿지 않는 가족이나 이웃에게 신앙 때문에 오해나 억울한 일을 <laughs> 당한 적은 언제입니까? 라고 하면서 내 능력이 아닌 예수님의 권세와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여 생명사역을 감당하기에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네, 우리 교회도 믿지 않는 가족 때문에 굉장히 마음의 어려움과 짐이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또 단순히 그냥 거절하는 게 아니라 핍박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그 모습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미움에 미움으로 답하는 것이 아니라 미움에 사랑으로 답하면서 예수님 보여주신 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자들까지 사랑할 수 있는 필그림교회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끝까지 사랑하여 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 그러나 연약한 인간에게 그 걸어가는 과정 동안 너무나 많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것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님께서 주시리라 믿사오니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이해하지 못하는 자들까지 품으며 또 주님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끝까지 사람들의 평가와 시선 때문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 힘 주실 줄 믿사오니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의 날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나온 것처럼 우리가 이해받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주시고 또 소망하는 것 정말로 우리 각 가정이 복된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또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과 유혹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 더욱더 강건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새 힘 주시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님 기쁨의 이 순례 여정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라고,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가정을 위해서 함께 같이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연약하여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지만 정말로 어려운 시련과 시험들 때문에 힘들 때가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